자, 167번입니다. 세자연수의 비가 2대 5대 6이고 최소 공배수가 600일 때 세자연수의 합을 구하시오. 자, B가 주어져 있을 때 각각의 수를 저희가 2K, 2 곱하기 K, 5는 5 곱하기 K, 6은 6 곱하기 K로 보겠습니다. 이 세 수를. 왜냐면 이게 다시 B라서 모두 K로 나눠주면 다시 2, 5, 6, B가 나오기 때문에. 자, 그러면 최소 공배수 구하기 위해서, 자, 얘가 소인수분해가 안 끝나 있습니다. 그죠? 2 곱하기 3 곱하기 K로 바꿔주시고, 자, 최소 공배수를 찾아보겠습니다. 자, 큰 거 가져가야 됩니다. 2 한 개, 2 한 개. 그러면 2는 한 개가 큰 거고, 자, 3은 3 한 개, 한 개가 큰 거네요. 자, 5도 있네요. 5도 한 개 가져가면 되죠. 여기에 K를 곱했을 때 이 값이 600이 돼야 돼. 600. 자, 요거 세제곱이 30입니다. 30. 그럼 30 곱하기 K가 600이 되려면 K가 20이 돼야 되죠. 20. 그럼 20이면 곱해서 40. 20이면 곱해서 100. 20이면 곱해서 120. 자, 이게 원래 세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세수의 합은 260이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